하루 이틀 사흘 나흘 한참을 망설이다
이렇게 멍하게 있으니까 그냥 좋다. 그쵸?
끄러운 밤 긴 새벽을 건너 내 맘 너에게 전할게.
맛있는 커피의 황금 비율, 맥심 모카골드.
고마워.
자, 내 얘기를 들어보렴.
하루에도 몇 번을 내게 물어봐도 나는 믿고 있어.
따뜻한 차 한 잔
떨어지지 않는, 시들지 않는 그대라는 꽃잎.
두고서 오늘은 참 맑은 하루지. 몇 년 전에
맛있다. 맛있는 커피의 황금 비율, 맥심 모카골드.
그날도 그래.
내 맘을 어떻게 잘 알죠? 즐거울 땐 부드러운 커피를, 외로운 오늘은 향기로운 커피를.
그거 항상 맥심 모카골드였거든. 맛있는 커피의 황금 비율.
맛있다.
맥심 모카골드.